안녕하세요. 베란다에는 역시 식물나라입니다. 여기 저는 멜론입니다. 오늘 세종에서 집으로 내려오는 길에 멜론집을 봐서 이 멜론을 하나 두 개를 구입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씨앗 발아를 좀 해보려고 멜론을 좀 사왔습니다. 이렇게 일단 속은 먹을 거고요. 씨는 제가 빼서 발아를 해볼게요. 먼저 여기다 놓고 칼을 잘라볼게요. 이렇게 무수히 씨앗들이 많습니다. 이제 줄기부터 분리를 각각 해줄게요. 좀 더 벌려볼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속이. 이제 이 숟가락으로 씨를 퍼서 물에 불릴 거예요. 이 컵에 얘 쭉정이가 있거나 안 가라앉는 게 있을 수 있기 뭔가 발아될지 모르니까 미리 물에 불려둘게요. 이렇게 얹습니다. 저는 항상 먹을 때 멜론씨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. 무슨 아보카도 이렇게 큰 과일들은 씨가 한 개밖에 따로 없는데 멜론이랑 이런 호박 같은 밭 종류는 씨가 좀 많더라고요. 이렇게 덩어리째 씨가 났어. 좀 멜론 과즙 때문에 좀 뿌얘졌어요, 물이. 안개가 찬 것처럼 좀 뿌얘졌어요. 와, 여러분, 지금 멜론이 폭발을 해버렸습니다. 숟가락 때문에 이렇게 즙이 폭발을 해버렸어. 어머, 어떡해. 아, 아깝다. 이 즙을 여기 물에 담그려고 하니까 좀 제가 <laughs> 생각하기 좀 아깝습니다. 즙을. 아, 이 국물 버리기 아까워. 그냥 포기하고 붓고.
이 씨를 한번 절반 정도 빼어볼게요. 이렇게 채반에서 가라앉은 것만 이렇게 작은 그릇에 이렇게 담아서 모아고요. 이 이제 휴지에 이렇게 키친타올에 들어갈 준비가 완료됐으니까 이제 이 족집게로 하나하나 올려주도록 할게요. 일단 이 키친타올은 집에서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저런 주방이나 이런 데 가보시면 유리하시는 키친타올 있잖아요. 그거 몇 장 뜯으셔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멜론 씨앗을 얹어줄게요. 그냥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아깝지만 접어줄게요. 얘들아 미안하다. 이렇게 해서 지퍼백을 닫아서 밀봉을 좀 해줄게요. 이렇게 한 다음 이 상자에 이 씨앗을 어둡게 넣어줄게요. 이건 제가 옥천행두를 할 때 썼던 통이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이렇게 안발을 했고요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에는 힘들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베란다는 역시 식물나라 아이샤입니다. 이번엔 그 저번 1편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 멜론씨 안발화를 했는데 드디어 제가 발아에 대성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멜론을 흙에 지금 옮겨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멜론 분갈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포트의 흙은 다 채워져 있고요. 한번 뚜껑을 열어.
뿅! 이렇게 발아가 잘 됐어요. 운이 좋았어요. 뿌리가 아주 잘 날랐어. 이제 비닐에서 지금 뭐 이거 봐, 이거. 야, 완전 대박이야, 대박. 이제 비닐에서 족집게로 씨앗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작전을 바꿔보려고 했어요. 그냥 이걸 흙을 한 번 넣, 멜론 씨를 한 번 심고 흙을 다 심고 흙을 한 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무서워. 야, 이거 완전 많아, 많아. 제가 이렇게 발아된 거는 처음이거든요. 제가 조그만 멜론으로 씨앗 여러 개를 발아를 해보았습니다. 그중 멜론이 운이 좋았어요. 씨앗 껍질도 고요. 요렇게 씨를 다 심었고요. 이제 손으로 흙을 덮어줄게요. 물을 나중에도 흠뻑 많이 줘야겠어요.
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요렇게 씨앗을 다 심었고요. 이제 물을 줍시다. 흠뻑 많이 주셔야 싹이 올라올 때 이렇게 잘 자랍니다. 다른 곳에도 뿌리가 나오게. 이제 조금씩 파인 부분은 손으로 메꿔줄게요. 자, 이렇게 했고요. 오늘 영상을 이걸로 마치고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베란다는 식물나라 아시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